안녕하세요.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. 캐리어 냉난방기 CT-Q355F 실외기 기판 고장입니다. 실외기 기판 고장으로 인해서 냉난방기 실외기가 안 돌아가다니까 난방을 전혀 할 수가 없이, 아주 그냥 작동 불능 상태죠. 실내기 같이 생겼지만은 실외기 메인보드 기판입니다. 바깥에 있는 실외기 기판이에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 뒤로 뭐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이제 타버린 상태죠. 여기도 다 타버렸고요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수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그 자체 기판에 문제가 있으면은 실외기가 전혀 작동을 안 하죠. 수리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지금 한번 남바를 한번 보시게요. 여기 보시면은 28YBNA5851A-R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여기에도 이제 써져 있네요. 28YBNA5501A-R이라고 써져 있어요. 요거를 한번 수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수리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자, 여기 보면은 이제 요것들이 다 날라갔죠. 요것들, 일단 이것들도 이제 지금 휴즈가 팍팍 나간다고 하니까 이런 것들 지금 너무 막 끓음 나가지고 이거 다 손상됐어요. 예, 요거를 다 교체를, 일단 요거부터 교체를 한번 하기 위해서 이걸 빼야 될 것 같습니다. 수리를 마치고요. 부품을 여러 개를 교체를 했네요. 여기에 이제 휴즈 홀더까지 다 교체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다 수리를 다 했고요. 뒤편에도 이렇게 부속들이 있습니다. 수리는 잘 됐고요. 자, 전원을 넣어서, 전원을 넣으면 이제 지금 불이 반짝반짝 합니다. 자, 전원을 넣으면 이렇게 불이 반짝반짝 하죠. 반짝반짝 하면서, 자, 오실로스코프 파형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 반짝반짝 합니다. 자, 오실로스코프 파형. 자, 이렇게 해서 파형이 잘 나온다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자, 이렇게 파형도 이렇게 잘 나옵니다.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못 고치는 캐리어 냉난방기 CT-Q355F 실외기 기판 고장 수리, 예, 안에 뭐가 좀 들어가 가지고 완전 쇼트 나가지고 휴즈 팍팍 나가면서 잘 작동이 안 되는 실외기 냉난방기 기판 수리를 마칩니다. 익산 우림가전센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